안녕하세요, 쭈레입니다. 오늘의 개봉할 택배는 가발마담에서 새로 나온 가발, 필리아 가발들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필리아 가발들은 일반 판매로 진행되기도 했고 샵주님께서도 원래 고지하신 배송 날짜보다 더 빨리 보내주셔서 크리스마스 이브 때 받아볼 수 있었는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laughs> 2021년이 되어서야 개봉을 하게 되었네요. 가발마담에서 처음 나온 가발이라 저도 스타일링이 어떨까 굉장히 궁금한데 빠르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레모네이드 컬러와 크림 컬러, 폴 브라운 컬러 세 가지를 주문했어요. 레모네이드와 블론드 중에서 고민하다가 가발마담의 블론드 컬러는 약간 블론드가 색상이 조금 진하다고 해야 되나? 제가 한 5년 전쯤에 산 가발마담 가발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가발마담의 블론드 색깔입니다. 가발은 밀크티를 제가 커스텀한 가발이에요. 옅은 블론드보다 조금 옅은 컬러의 금발이 갖고 싶어서 레모네이드 컬러를 구매했습니다. 블룸의 레몬 샤베트 색깔이랑 비교를 하자면 색깔이 약간 비슷한데 블룸에는 약간 더 백금발에 가깝고 가발마담은 좀 더 노란기가 있는 그런 느낌의 컬러예요. 그리고 로즈티나 퍼플 컬러가 예뻤지만 저는 역시 <laughs> 가발은 무난무난한 컬러들을 좋아하여 크림색과 폴 브라운 컬러도 같이 주문했습니다. 그럼 어떤 스타일일지 가발 모델은 오랜만의 아메예요. 아메는 얼마 전에 핫핑크색 안구에서 파란색 보석 안구로 안구를 바꿔줬습니다. 핫핑크색 안구가 아메에게 잘 어울려서 다른 안구를 바꿔줄까 말까 고민이 많았는데 핫핑크색 안구가 너무 자기 주장이 강해서 다른 가발들이랑 매치하기가 힘들어서 그냥 무슨 색깔이든 다 잘 어울리는 벽안으로 바꿔줬어요. 그럼 아메에게 가발들이 다 잘 어울릴지 하나씩 씌워줘 볼게요. 옅은 컬러에서 점점 진한 컬러로 씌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먼저 레모네이드 컬러를 씌워줄게요.
가발 앞머리는 가운데 부분이 도톰한 느낌의 M자 앞머리고요. 곱슬거리는 컬이 들어가 있습니다. 레모네이드 컬러는 아까 블론드 컬러와 자세히 비교하여 보여드렸으니 색에 대한 이야기는 제외하고 스타일만 보면 드레스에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아서 관리하기도 쉬울 것 같고요. 아메에게 씌우면 이런 느낌입니다. 그럼 다음은 크림 색상. 가발마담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색깔의 가발이에요. 가발마담의 크림 색상은 유난히 색깔이 좀 부드럽게 빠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크림색을 제가 참 좋아합니다. 이것도 아메에게 씌워져 보면 오, 개인적으로 레몬 샤베트보다는 크림 색깔이 더 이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 이쁘다. 오. 그럼 다음은 폴 브라운. 이 색깔도 제가 무난무난하여 좋아하는 색깔의 <laughs> 가발입니다. 이런 느낌? 아까 크림색이 되게 발랄하다면 폴 브라운 컬러는 약간 좀 더 차분해 보이고 기품 있어 보이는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가발마담의 필리아 가발들을 개봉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아메에게 어떤 색깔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으신가요? 역시 크림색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근데 분홍색도 이쁘고. 개인적으로 가발마담의 메리골드나 밀크티, 아이리스 등의 가발들을 좋아했는데 이 가발들도 이번 필리아의 앞머리 스타일처럼 좀 가벼운 느낌으로 리뉴얼이 돼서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밀크티나 아이리스 가발들은 뒷머리들은 이쁜데 앞머리가 숱이 많아 조금 무거운 느낌이 있는지라 지금에서 보면 좀 아쉽거든요. 이번에 새로 바뀐 가발 느낌들이 너무 좋아서 앞으로 가발마담에서 나오는 가발들은 많이 많이 구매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빠빠이!